내성천의 다리를 건너고 있는데요. 다리 왼쪽이 가는 방향으로 왼쪽이 상류입니다. 즉 회룡포 마을을 거의 360도로 감돌아 다리 오른쪽 하류로 흐르고 있는데요. 머지않아 이 길은 가로수가 꽃을 피우면 볼만한 벚꽃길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서 회룡포 마을로 가려면 내성천을 건너야 하는데요. 저 물에 놓인 징검다리 같은 걸 두고 제1 뿅뿅다리라고 하는데 제2 같은 이름의 다리도 있습니다. 물 건너 마을이 바로 회룡포 마을이고요. 내성천이 저 마을을 거의 위성으로 보면 아는데 거의 360도로 감돕니다. 그러니까 이 샛길은 여기가 막다른 지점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럼에도 이 샛길을 이용하여 이 막다른 곳을 찾는 사람들이 많은 곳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른쪽 커브를 주의하세요.
오늘은 낙동강의 어떤 다리를 건너고 건너가고 건너오고 했는데요. 지금은 내성천의 어떤 다리를 방금 전에 건너갔다가 다시 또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저쪽, 저쪽에서 이쪽이죠.